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2025년 10월 17일 이민멘토의 주식 레벨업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시장은 좀 조정이 나왔어야 되는데 장 초반부터 2차전지 중심으로 좀 시장이 좀 올라갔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거기에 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도 장 중간에 막 올라왔다가 다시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시장이었는데, 일단은 어저께 제가 장마감을 진행을 드리면서 시장이 너무 급격하다, 속도가 좀 빠르니까 약간 속도 조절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식의 얘기를 드렸는데, 알맞게 조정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말이 되게 웃기지만 오늘 좀 조정이 나옴이 오히려 낫고요. 그 다음에 다음 주도 조금은 좀 조정, 속도 조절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전체적으로 시장이 올라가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계속 좋겠지만 제 경험상 매일같이 올라가는 시장은 없기 때문에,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시장이 많이 올라가면 조정이 나올 때도 또 되게 급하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조정이 차분차분히 나왔다가 다시 급등하고 차근차근히 나왔다 급등하고 이런 모습이 연출이 되는 게 우리 시청자님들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가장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조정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, 희한하게 2차전지가 전체적으로 좀 시장을 막아서는 느낌입니다. 자, 계속 진행을 해보면요. 일단은 미국 지방은행 부실, 뭐 요게 이제 대출 대손이라고 하죠. 대출 손해 이슈가 좀 나오면서 쉽게 말해서 지방은행에서 돈을 빌려주고 나서 그 업체가 파산을 해버리거나 없어지는 거예요. 담보를 잡아놓은 것조차도. 그래서 예전에 이제 2년 전에 SVB라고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했을 때, 그때 뭐 뱅크런이 나온다, 뭐 그런 이슈가 나왔을 때처럼 어저께 미국 시장의 등락폭이 초반에 굉장히 좋았다가 밑으로 다 떨어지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. 다만 미국의 기술주들이 시장을 받쳐주면서 전체적으로 등락폭이 많이 크진 않았는데, 이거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는 저도 지금은 좀 헷갈린데, 예전에 SVB 뱅크 그 파산 났을 때도 한 일주일 정도 조정을 받고 연준에서 워낙 빠르게 현금을 투입하다 보니까 다시 시장은 올라왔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런 이슈로 인해서 시장의 전체적인 강세 흐름을 막아서기에는 좀 쉽진 않다. 그냥 아, 이런 뉴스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한미 관세 협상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뭐 우리 쪽의 얘기만 들어서는 아니고요. 어쨌든 이 관세 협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대장격인 재무부의 스콧 베센트 장관 조차도 어저께 그 인터뷰에서 보니까 기자가 물어보더라고요. 관세 협상에 대해서 어느 부분이 가장 중요하냐? 한국과의 마무리가 중요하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건 지금 일단은 일본 다음으로 우리나라도 정확하게 뭐 15%를 진행을 하면서 관세율은 바뀌지 않겠죠. 가장 중요한 건 3,500억 달러를 어떻게 조달하느냐. 그것이 가장 중요한 모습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빠르면은 주말 사이에 이 마무리 단계의 협상이 나올 거고요. 조금 늦어지더라도 에이펙 정상회담이 시작하기 전까지는 일단 마무리 단계의 수순에 밟아 나가는 게 미국과 한국 양국에 좋다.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하루라도 빨리 마무리 단계를 잡는 게 좋고, 미국 단계에서는 일단은 동맹국인 일본과 한국을, 우군인 일본과 한국을 오른쪽과 왼쪽에 배치한 다음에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중국이랑 맞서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아마 관세 협상을 좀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관세 협상이 마무리된다면 일단은 우리가 계속해서 강조해왔고 계속해서 좋다고 얘기했었던 자동차들이 오늘도 좋거든요. 오늘도 시장이 전체적으로 많이 떨어지는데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어요. 그렇다는 건 추가 상승이 다음 주에 어떻게 나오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자동차를 신규로 매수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. 제가 말씀을 드릴 때 그때부터 모아가신 분들은 수익을 충분히 느낄 수 있지만 다음 주에 불확실성에 대해서 베팅을 한다? 라는 거는 저는 반대고, 차라리 그럴 현금이 있으면 현금을 아껴 놓으셨다가 다음 주에 반도체 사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현재 우리나라는 장중에 강세였다가 장 막판에는 저는 음봉으로 끝날 것 같습니다. 일본, 중국, 홍콩, 특히나 일본 같은 경우는 1% 넘게 약세가 나오고 있고, 중국과 홍콩은 0.5% 정도 약세로 흘러가고 있으니까 오늘 우리도 괜히 이렇게 좀 혼자 이렇게 두더지 게임처럼 툭 튀어나오지 않고 같이 좀 조정을 좀 시원하게 받아줬으면 좋겠는데, 갑자기 에코프로 BM 뭐 이영재가 갑자기 저렇게 좀 overshooting을 좀 하다 보니까 그렇게 기분 좋은 상승은 아닌 것 같아요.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말씀드리는 조정이 나오는 게 낫겠다라고 계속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. 비트코인은 엄청 많이 빠지고 있고요. 1억 6천만 원 정도로 빠지고 있고, 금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건 결국에는 현물, 그러니까 안전자산 선호 심리로 지금 시장이 이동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미국 10년물 국채도 좀 국채금리가 떨어지는 걸 보면 결국에는 10년물 국채금리 쪽에도 돈이 몰리고 현물 금에도 돈이 몰린다라는 거거든요. 그러면 시장은 어느 정도 조정이 조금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걸 받아들이셔야 돼요.
제가 항상 시장은 지금도 당연히 강세예요. 지금 신고가 영역에서 당연히 더 올라갈 수 있는데, 제가 저번 주보다는 지금 한 템포 정도 약간은 좀 줄어드는 상태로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, 시장은 언제라도 조정이 올 수 있으니까 조정에 대비하자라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만약에 제가 주식 레벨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제가 관심 있는 섹터에 좀 담아두셔서 돈을 버셨다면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셔가지고 현금을 가지고 계신 것도 괜찮아요. 예, 그 정도 설명드릴게요. 자, 강세업종입니다. 일단은 2차전지와 재건 쪽이 좀 이슈가 붙는데, 재건 이슈는 좀 짧을 것 같고요. 2차전지에 대해서 오늘 조금 길게 말씀드릴게요. 오늘 제일 핵심적인 부분은 이건데, 2차전지에 물려 계신 분들도 많았고, 그간 조방원 전이 갈 때도 2차전지 가지 않았고, 반도체가 갈 때도 2차전지 가지 않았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. 조방원이 갈 때도 저는 조방원이 쉴 때마다 2차전지는 바닥을 잡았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LG에너지솔루션을 설명드리는 거 분명히 기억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. 심지어 이 레벨업 방송, 저의 유튜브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서울경제방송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던 건 뭐냐, LG에너지솔루션은 우리 3개월, 4개월 전에 삼성전자를 생각하시면 된다. 삼성전자를 제가 어떻게 표현했냐, 55,000원 이 가격은 절대 안 옵니다. 다만 언제 올라갈진 모르겠지만 지금 가격에서는 충분히 매집하고 마음 편하게 사실 분들은 사셔라 라는 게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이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2차전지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2차전지에 대해서 저는 제 의견을 들으실 분들은 들으시면 되는데, 2차전지에 대해서는 지금 양극재와 음극재, 아니, 그 자동차 배터리 쪽과 ESS 쪽을 나눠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자동차 배터리 쪽은 왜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전체적으로 거래가 붙어서 올라가는 건지, 아니면 2차전지 테마가 붙어서 그냥 갈 게 없으니까 수급이 그걸로 쏠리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, 배터리 셀 쪽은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. 2차전지는 지금 ESS 쪽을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예, ESS 대장주 LG에너지솔루션, 그리고 ESS에 LFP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그 LFP 배터리에 양극재를 만드는 건 L&F, 그리고 양극재와 음극재를 다 만들어서 미중 간의 갈등에 가장 큰 반사수혜를 볼 수 있는 게 포스코 퓨처엠. 거기다가 조금 더 나는 보고 싶다. 로봇에 들어가는 2차전지까지 한 2028년도까지 2차전지 나는 강세장으로 본다 라는 분들은 삼성 SDI 전고체 배터리. 그 정도를 봐야지, 예전처럼 2차전지 산업을 시작합니다. 뭐 폐배터리 산업을 시작합니다. 양극재 전 단계인 전구체를 생산합니다. 이런 기업들 오늘 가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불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.
이슈가 없어요. 그러니까 저는 원래 좋으면 좋다라고 얘기하고 나는 괜찮으면 괜찮다라고 얘기해요. 그러니까 어저께까지는 제가 2차전지를 굉장히 응원했고 2차전지가 안 갈 때도 응원했어요. 바닥은 잡은 것 같다고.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라고. 근데 지금 실컷 2차전지가 다 올라오니까 또 약간은 좀 꼬집는 말을 하죠. 예, 보통은 제가 여기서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으려면 2차전지가 올라갈 때 2차전지가 좋다고 얘기해야 돼요. 왜냐면 2차전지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니까. 근데 저는 그러질 못합니다. 팩트를 말씀드리고 싶어요. 2차전지의 나머지 양극재나 배터리 셀업체까지 오늘 왜 폭등을 하는지 저는 이해를 못하겠습니다. 예. 그래서 2차전지를 볼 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네 종목만 기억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팩트다. 올라가는 건 전 좀 이해가 안 갑니다. 반도체에 올라갈 때, 원전 올라갈 때랑 제가 좀 워딩이 좀 다르죠. 반도체 올라갈 때는 글로벌 반도체가 다 올라가니까 당연히 다 갈 거다 라고 말씀드렸고, 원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AI 데이터 센터가 필요할 때 전기를 만드는 건 원전, 제일 싸게 원전밖에 없으니까 원전 갈 수밖에 없습니다. 말씀드렸는데 2차전지가 오늘 뭐 제가 특정 종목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. 아니 왜 이게 상한가 근처까지 가는 건지, 왜 이게 20% 넘게 올라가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 얘기가 듣기가 좀 불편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정확한 팩트를 말씀드릴 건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. 그 정도까지 2차전지 정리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더 길게 말씀드리면 또 안 좋기 때문에. 그다음에 약세업종 볼게요. 건설업종이 오늘 좀 안 좋게 나왔는데 이 건설업종이 가장 지금 약세를 띠는 건 현대건설입니다. 현대건설과 현대산업개발인데요. 특히나 현대건설이 어닝 쇼크 예정이 나와서 오늘 장중 8%까지 빠지고, 맨 밑에 보시면 이제 원전까지 오늘 테마가 좀 꺾이다 보니까 오늘 뭐랄까 뒤로 넘어졌는데 코가 깨진 격이죠. 현대건설은. 실적도 안 좋은데 원전 테마도 무난 안 좋았어요. 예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원전 쪽에 엮여있는 현대건설은 오히려 많이 싸졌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보여지고, 양자암호는 좀 조심하자고 말씀드렸죠. 이거는 안 보는 게 낫습니다. 양자암호는 안 보는 게 낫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문의들이 많이 들어와요. 종목 상담을 하면 제약바이오에 궁금한 점 많고, 예를 들어 뭐 알테오젠, 리가켐바이오, DNT파마텍, 뭐 올릭스, 펩트론, 뭐 제가 정말 긍정적으로 보는 무수의 종목들이 지금 고점에서 거의 20%, 30% 다 빠졌습니다. 그게 코스닥이 코스피를 따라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. 그러면 이 제약바이오 종목들은 또 왜 못 가냐? 악재가 뭐가 있냐? 없습니다. 악재 없어요. 악재 없는데 악재 굳이 하나 있다면 뭐냐?
반도체 테마로 수급이 다 쏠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기술 성장주인, 그러니까 돈을 못 버는데 기술력만 뛰어난 데에는 돈이 갈 여유가 없는 거죠. 수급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오히려 기술 플랫폼 기업들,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기업들은 바닥을 잡아주면 충분히 매수 포인트가 올 거다. 예. 아시겠죠? 그 정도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고, 원전은 이제 어저께 오클로라든지 뉴스케일 파워, 미국의 원전 쪽이 좀 빠졌죠? 왜 그러냐? 아까 처음 뉴스, 미국의 지방은행이 그런 식으로, 뭐 파산은 아니지만, 대손이 나오면 원전이라는 약간 신재생, 그러니까 에너지 쪽에 돈이 많이 필요한데 그쪽에 자금을 내주는 은행들이 없어지다 보면 원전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랑, 그다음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조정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 약세업종 중에서 좀 봐야 될 거는 건설 쪽은 뭐 아직은 메리트 없다고 보고요. 그다음에 현대건설은 원전이랑 엮여 있으니까 양자암은 볼 것도 없고, 저는 제약바이오 기술 플랫폼 원전, 그리고 2차전지 쪽에서는 셀업체 말고 ESS 쪽을 꼭 보자. ESS 플러스 2차전지 소재. 예, 충분히 괜찮습니다. 아직도 저는 올라갈 텀은 남아있다라고 보여지니까요. 뭐 2차전지에 대해서 제가 조금은 강하게 얘기했지만 아마 정확하게 좀 짚어드리는 욕심에 제가 좀 얘기를 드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시장은 일단은 올라간 종목보다 떨어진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지수 자체가 많이 빠지지 않은 건 뭐 삼성전자, 하이닉스가 좀 지켜줬고 2차전지 종목들이 시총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전체적인 시총을 좀 지켜줬다라고 정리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오늘 뭐 애프터마켓까지 봐야겠지만 시장이 좀 조정이 덜 나왔어요. 그래서 아마도 월요일 날장에도 추가적인 좀 하락 눌림이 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좀 예측을 드리면서 오늘 레벨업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